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여보세요? 아, 제가 갑상선이 있는데요. 약을 먹고 있는데 약 먹은 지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종합보험을 들려고 해서 알아봤더니 다른 데서는 보장이랑 이런 게 좀 낮아서 메리츠 더 좋은 알뜰한 건강보험을 받았어요.
알아봤더니
이게 어, 갑상선 무담보로 이 년, 부담보로 이 년만 해준다고 해서요. 근데 이제 이 보험이 관혈과 비관혈이 있는데 비관혈은 보장이 안 된대요. 그게 보장이 안 되면 제가 굳이 지금 이 보험을 안 들고 갑상선이 아마 칠월 정도에 완치 판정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건 완치와는 상관이 없어요. 완치 판정이 났다고 하더라도 십 년 동안 약을 계속 복용을 했기 때문에 그건 고지 의무에서 빠지는 게 아니라 어차피 오 년 내에 고지 의무에 해당이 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건 완치 여부와 상관없이 고지를 해야 되는데 메리츠에서는 관혈은 보장해주고 비관혈은 보장을 해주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설계사는 메리츠로 밀었으면 안 됐고, 자, 그 설계사랑은 개인적으로 어떤 관계세요?
이비에스 방송 듣고 신청해서 상담받은 설계사는 아니고 약간 재무 설계사?
아, 그래요?
그런 느낌.
지금 뭐 이비에스도 그렇고 다른 데 보면은 그 종편이나 이런 데 보험방송 엄청 많지 않습니까?
네.
걔네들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따라서 제가 좀 드리는 말씀은 뭐냐? 메리츠에서는 비관혈은 보장을 안 해주고 관혈, 즉 뭐냐? 그건 피를 보는 수술이 관혈 수술이야. 쉽게 얘기하면 피를 보는 수술이 관혈 수술, 피를 보지 않고 복강경이나 뭐 내시경 이쪽으로 하는 거를 비관혈이라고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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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비관혈은 보장 안 해주고 피를 보는 관혈 수술만 보장을 해준다고 하면 그게 제대로 된 설계사였다 그러면은요, 메리츠가 아닌 관혈하고 비관혈이 나뉘지 않는 보험사로 권유를 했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이제 그 보험을 알아봐서 권유를 했는데 그리고 요즘 거의 수술 안 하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물어보려고 기다렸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올해 서른둘이요.
그러면 실비보험은 기존에 있습니까? 아니면 실비보험 없었어요?
실비보험이 있고요. 암보험도 어, 납입이 끝난 것도 있고 그냥 다 예전에 들었던 보험이라서 관혈, 비관혈 다 분리 안 돼 있는 보험을 드는 게 맞죠?
아, 그래요? 당연히 그게 맞는 거고 올라가도 상관없는 거예요.
보험료가, 보험료가 좀 올라가도요.
왜? 지금 현재 갑상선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할증과 부담보가 거의 동시에 두 개가 떨어져요. 단 할증이 안 되는 대신 지금처럼 비관혈은 보장을 안 해주고 관혈만 보장해준다.
아, 할,
이거는 보험사 마음이거든요. 근데 어찌됐건 지금 전화 주시는 분은 할증과 부담보가 동시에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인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 마음이 편한 거야. 왜? 어찌됐건 약을 먹었는데 보험사에서 일반인과 똑같이 인수를 한다 그러면 어, 일반 건강체, 건강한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손해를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거기까지는 인정을 한 후에 나중에 뭐 부담보 또는 할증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계약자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 건데, 비관혈에 대해서 보장을 안 한, 보장을 안 하는 메리츠로 들어간 건 잘못된 겁니다. 음.
네, 관혈, 비관혈 다 되는 걸로 대신에 할증 부담보 돼도 금액 좀 높더라도 그렇게 다 찾아서 드는 게 맞다는 거죠.
그렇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속 시원해요.
<laughs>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여보세요. 초특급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딸이 일형 소아당뇨, 인슐린을 맞는 소아당뇨인데, 그 현대해상 보험을 가지고 있다가, 그건 이십 세 납입 이십 세 만기여가지고, 그때 급한 마음에 백 세 만기로 바꿨어요.
음, 음, 음. 네.
전 중간에 씨아이 보험이라고. 근데 이제 저희 딸은 이제 일형 소아당뇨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합병증이나 이런 것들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보험을 보다가 좀 추가적으로 조금 더 가입을 하거나 이런 걸 좀 하고 싶은데 당뇨가 있으니까 다른 보험에 가입을 할 수 없는 건지 좀 알고 싶어서요.
지금 아기가 몇 살이죠?
열여섯 살이요.
열여섯 살이면은 다 유병자로서 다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 아까 이십 년 만기, 이십 년 납자리를 삼십 년 만기, 백 세 만기로 아까 바꿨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바꾸는 보험은 없고요. 기존 거를 해약하고 신규로 가입한 거죠.
네, 맞아요.
신규로 가입한 거죠. 신규로 가입했을 때 그때는 당뇨, 당뇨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발병을 한 다음에 이걸 바꾼 거예요. 고지까지 다 했어요.
고지를 했는데 그게 어떻게 들어갔지?
소아당뇨 카페에 아, 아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그분이 가입을 했다고 해서 저도 이렇게 가입을 했거든요.
아, 그거는 불가능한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 마, 지금, 지금 말씀하셨을 때 소아 당뇨, 뭐 암 같은 경우도 그렇고 신장 쪽에 이제 이상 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카페 네이버에 보면은 모임이 있거든요.
네네네.
그런 모임에 게시글 같은 거 올리면은 바로 이제 그 설계사들한테 답변이 와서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악용해서 고지 의무 없이 들어가 놓고 자기네들은 고지를 다 해서 통과를 시키는 것처럼 얘기하는 설계사가 굉장히 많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 보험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당뇨로 인해서 치료력이 있었던 거를 고지했는지 안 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 한 달에 보험료가 얼마예요?
많이 나가진 않아요. 사만 사천오백육십 원.
아까 암진단비는 이천만 원 들어가 있고 뇌졸중하고 급성심근경색증은 얼마씩 들어가 있어요?
그런 거, 그런 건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왜, 왜 안 넣었어요? 그거 아기가 당뇨가 있다 그러면은 오히려 질병 쪽에 대해서 빵빵이 넣었었어야 되는 거지. 그걸 왜 안 넣었어요?
아, 그때 제가 잘 몰라서 <laughs> 몰랐거든요.
아, 일단 본사에다 전화를 해서 고지가 당뇨에 대한 고지가 정확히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해 달라고 하세요. 콜센터에 전화를 해서.
그러면은 뇌혈관이나 이런 거는 추가로 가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현재 상태.
지금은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보험료가 할증이 됩니다. 왜?
네.
당뇨로 인해서 지금 유병자로 들어가는 건데, 나는 지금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황당한 게 뭐냐면 뇌졸중하고 급성심근경색증과 나머지 뭐 수술비라든가 잡다한 거 싸고 좋은 특약 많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이 들어가지지 않은 게 난 너무 지금 개 황당한 거예요.
네.
이천십이 년도에 가입했으면 이천이십 년, 지금 팔 년 지났거든요. 이십 년 납입으로 했으면 앞으로 십이 년만 더 내면 될 것을 삼십 년 납입으로 하다 보니까 앞으로 이십이 년을 더 내야 돼.
네.
지금은 현재 보험료가 사만 얼마면 거기 들어가 있는 실비 있어요.
괜찮아지니까. 네. 네.
실비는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하게 되면은 적립보험료는 어차피 앞으로는 빠지게 돼 있어요. 적립보험료는 빠지니까 적립보험료를 빼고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해놓고 현재 거기에는 암밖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유병자 보험을 추가적으로 가입을 하셔야 돼.
아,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하되 지금은 뭐 종수술비라든가 뇌혈관, 허혈성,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거기에 빠져있는 것들을 전부 다 이쪽으로 새롭게 가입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가입을 하셔도 보험료는 많이 안 비쌉니다. 애들 같은 경우는 유병자라고 하더라도 원래 보험료 자체가 싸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할 필요는 없다.
네.
지금 현재는 현대해상이 있으니까 종합보험 안에 있는 실비를 착한 실비로 전환을 하고, 그 다음에 현대해상 어차피 보험사는 하나 쪽으로 몰아야 돼요.
네. 네.
현대해상 쪽으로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가입할 거예요. 그래서 현대해상으로만 보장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니까 그 설계사를 통해서 하고 싶다 그러면 설계사한테 연락을 해서 하시고, 앞으로는 그 설계사를 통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초특급의 보험 알기 채널 추가해서 말씀하시면 제가 베테랑 총무를 지정해서 연락을 드릴 거예요.
네.
또 다른 거 궁금하신 건?
저희 남편이 지금 역류성 식도염으로 약을 지금 장기간 복원, 보, 복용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남편 것도 이분한테 다 가입을 한 거예요. 현대해상이에요. 뇌졸중은 이천만 원 들어가 있고 급성심근경색도 이천만 원 들어가 있어요.
암은요, 암.
이천만 원. 네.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 있어요, 없어?
성인수술 그거는 없어요.
그건 없어요? 아, 지금 내가 딱 보니까 기본적으로 질병수술비, 상해수술비는 넣어줘야 되는 건데 그게 빠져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분은 그 상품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네. 네.
남편 거가 만기가 팔십 세라 그랬죠? 지금 남편 나이가 어떻게 되죠?
네. 마흔 초반이요.
팔십 세는 그거는 잘못 설계한 거예요. 그냥 최하 구십 세 정도는 갔었어야 돼. 아까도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에 얼마나 내요, 보험료?
남편 거는 한 팔만 원 정도?
전화 주시는 분은?
아, 제 거요? 제 거는 칠만 팔천 원인가?
그것도 똑같이 현대 거예요?
네, 다, 예, 현대예요.
담보 내용을 비교하면 똑같이 짜져 있습니까? 아니면 조금씩 틀린 게 있나요?
그 급성 심근경색? 제 거 보니까 제 거는 천만 원.
자, 보세요.
금액은 조금 다르죠. 예.
이게 정말 골 때린 게 뭐냐면 암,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를 비교했을 때 보험료가 제일 싼 게 급성 심근경색증이에요. 그거를 이천에서 지금 천을 줄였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코미디입니다. 지금 급성 심근경색증 천만 원에 대한 보험료가 얼마예요?
천만 원짜리는 칠백십사 원.
<laughs> 그거를 이천만 원 넣었잖아? 천사백이십팔 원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급성 심근경색증을 천만 원으로 넣은 거야.
아,
이거는 너무 황당한 얘기예요. 지금 제 말씀 다 이해했죠?
네.
그러면 어차피 전가족 실비가 들어가 있는 거는 착한 실비로 다 전환을 할 거예요. 남편 것도 지금 전환을 하면 보험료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은 쭉 빠져요. 그리고 지금 전화 주신 분 거, 전화 주신 분 것도 보험료는 이만 오천 원은 빠지거든요. 그래서 실비는 전가족, 애들 것도 마찬가지예요. 전가족 다 실비는 착한 실비 현대해상으로 뺄 거고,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 여유자금 있는 것만큼을 뇌혈관하고 허혈성, 다음에 진단비 적은 거를 좀 더 보충을 하고 종수술비까지 해서 싹 넣어서 굵직굵직한 거 위주로 담보를 넣을 거거든요.
네.
그렇게 설계를 해서 추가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후에는 그 설계사한테 문의하지 마세요.
아, 네. 근데 이제 그건 하겠는데요. 문제는 남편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류성 네, 그것 때문에 보험 가입이 가능할까요?
네. 역류성 식도염. 네. 가능해요. 어차피 식도, 그 뭐 위하고 식도에 대해서는 삼 년이면 삼 년, 오 년이면 오 년, 약 복용한 기간에 따라서 그 담, 부담보의 기간은 좀 달라질 거거든요.
아,
어찌됐건 그거는 전보험사 공통이니까 어차피 기존에 가입되어 있는 보험에서 실비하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위식도에 대해서도 보장은 다 되는 거니까 너무 큰 걱정은 할 필요 없다.
네. 네. 그러면 저는 디스크 때문에 주사를 한 번 맞았어요. 근데 삼월 달에 맞고 지금 안 맞았거든요?
자, 보세요. 그거 보험금 청구했어요, 안 했어?
안 했어요.
보험금 청구하면 큰일 나, 그거. 자, 그리고 일단 삼월 달에 일단 치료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칠월이면 이제 삼 개월은 지났거든요. 그거는 고지 대상에서 빠집니다. 나중에 이거를 고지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보험금 받는 데는 전혀 지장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아시면 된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봐봐, 이거 명쾌하잖아.
아, <laughs>
<laughs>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